안녕하세요. 오늘은 저의 과학 공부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시험 사 주 전까지 시험 범위에 해당되는 내용의 인강을 모두 들었고요. 저는 이비에스 인강을 들었고 유료 인강을 안 들어도 내신 일 등급은 저는 나왔던 것 같아요. 물리는 차영 선생님, 지구과학은 정령일 선생님, 생명과학은 변춘수 선생님 강의를 들었고 화학은 이희나 선생님 강의를 들었는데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화학은 본인에게 맞는 선생님 찾아서 들으시면 됩니다. 인강을 들으면서 그리고 들은 후에 이제 완자를 풀었는데요. 완자 푸는 게 정말 중요해요. 개념 확인하고 기본적으로 나오는 문제들 익히기에 굉장히 좋은 교재이기 때문에 완자를 여러 번 저는 풀었습니다. 근데 인강을 듣고 완자를 풀었는데 내가 문제의 사분의 일에서 절반 이상을 틀린다 이러면은 개념이 확실하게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 많이 틀리는 파트만 인강을 다시 한번 듣는 걸 추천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뭐 조금씩 틀리는 거 외에는 거의 다 맞을 정도여야지 개념이 잡힌 거고요. 그래서 완자를 끝까지 다 풀어줍니다. 어떤 식으로 문제들이 유형화되어서 나오는지를 익히셔야 돼요. 그리고 틀린 문제는 반드시 다시 풀어보세요. 그리고 저는 과학의 경우는 필기 노트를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인강에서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꿀팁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그리고 문제를 풀면서 알게 된 개념이나 내가 잘 헷갈리는 것들, 그런 것들을 노트에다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세요. 그래서 시험 전날, 그리고 시험 보기 직전에 딱 그 노트만 읽어주면 정말 꿀이거든요. 그래서 노트 만드시는 걸 개인적으로는 추천해요. 시험 삼 주 전에서 시험 일에서 이 주 전까지 기간에 마더텅을 풀었어요. 마더텅을 풀면서 기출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익히셔야 되고요. 내신 고난도 문제의 경우는 기출을 응용한 문제들이 저희 학교는 좀 나왔기 때문에 기출을 꼭 풀어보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과탐은 문제를 진짜 많이 풀어봐야 돼요. 뭐 물리의 역학 파트라든지 화학에서 양적관계, 뭐 몰 관련 문제들, 그리고 생명, 유전 이런 파트들은 진짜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많이 익혀야 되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많이 접하는 게 좋아요. 시험 일, 이 주 전부터 시험 한 삼 일 전까지 수특을 풀어줍니다. 수특은 필수까진 아니에요. 근데 최상위권을 바라보고 있다면 수특은 풀어보는 게 좋아요. 몇몇 선생님들은 수특도 응용해서 문제를 내시기 때문에 수특도 풀어보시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시험 삼 일 전부터 시험 하루 전까지는 내신 기출을 풀어봤어요. 작년, 재작년 내신 기출 두 개 시험 시뮬레이션 하고 그리고 문제가 어떻게 나왔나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분석하면서 이번 시험은 어떤 식으로 나올지 예측을 해보세요. 그리고 이 시기에 교과서 내용 그리고 필기한 내용을 암기해 주시면 좋아요. 과학 시험이 문제풀이가 중요하긴 하지만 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한 내용들은 당연히 나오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암기는 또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필기한 내용들은 여러 번 읽어보면서 완벽히 암기를 하셔야 돼요. 또 앞에서 언급했던 필기 노트, 필기 노트 이 시기에 또 읽으셔야 되고 내용을 완벽하게 숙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과학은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적어도 진짜 일, 이 등급은 나올 거기 때문에 꼭 이거대로 한번 따라 해보세요. 그럼 안녕!